야자 게임 어때요, 야자 게임?
할까? 나 이렇게 꽉 막힌 사람 아니야? 응.
아, 차장님, 복 나가요.
어,
그래, 그 세븐틴 우리 좀 있으면 그 아이템 피팅 날인데, 어? 복 나가면 안 되지. 신경 좀 써주자.
뭐 다들 그런 걸 믿고 그래요.
아, 그래요. 뭐 하체 운동 하시나 보죠.
네, 알겠습니다.
그럼 최종 brand name 이렇게 정하는 거 괜찮으시죠?
네.
그 그럼 피티 때 이렇게 보고하는 걸로 하겠습니.
거참 땅 꺼지겠네.
네?
아니, 복 나가게 자꾸 이럴 거야?
아, 진짜 몰랐어요. 죄송합니다.
한 번만 더 해봐. 그냥 벽 대고 한숨 쉬게 해줄 테니까. 어?
아이고, 플스 그만하세요.
아니, 쟤는 저번에도 진짜.
아유, 우리 그동안 다 고생했잖아요.
아, 그래, 그 수사원 때문에 지금 봐주는 거야. 어? 어, 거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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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우, 시원해. 어.
어? 아, 이거 아닌데. 아, 아, 여기 있구나. 아, 틀렸다. 지워야지. 아, 치. 아, 오늘 커피가 유난히 맛있네. 무슨 원두를 썼지? 케냐? 콜롬비아? 저기야, 저기야.
네?
아, 이렇게 하는 거구나. 하루에 잼잼을 나이 횟수대로 하라고? 헐. 하나, 둘, 셋, 넷, 다섯. 아.
나가! 나가!
아니, 심호흡이에요, 심호흡.
아니, 뭐 심호흡하도 하려고 회사 왔어? 회사 와서 일은 안 하고 무슨 심호흡만 계속해. 아니고, 그리고 무슨 잼잼이 뭐야, 잼잼이. 어? 돌 지났어? 도리도리 까꿍도 하지. 잼잼 도리도리 까꿍, 잼잼 도리도리 까꿍. 여러 개를 해, 그냥 여러 개를. 잼잼만 하지 말고. 어떡하라는 거야 진짜. 어? 잼잼 도리도리 까꿍 막.
방금 세븐틴 지나간 것 같아요.
어떻게 아셨어요?
이거 세븐틴 향수 냄새잖아요.
건배!
<laughs>
저 회사 다니면서 야근하면서 맥주 마시는 게 소원이었는데 드디어 이뤘어요.
아이고 이게 뭐 대수라고. 그동안 그 고생 많았어. 아, 나 같은 못난 부장 만나서. <laughs>
아이, 부장님 진짜 왜 그러세요? 이제 남은 피티만 잘 끝내시면 저희 완벽하게 마무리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럼 다시 건배! 건배! 야!
아, 진짜 간만에 마시니까 기분이 살짝 좋아지려고 그러는데 야자 게임 어때요? 야자 게임.
야자 게임이 뭔데요?
제일 어린 사람이 윗사람한테 반말로 말하는 거예요.
오.
할까? 나 이렇게 꽉 막힌 사람 아니야? 응. 그럼 너부터 돌아가면서 해봐.
저부터요?
응, 강대리부터.
야, 야, 너 뭐 얼굴 좀 반반하면 다냐?
아!
그래! 얼굴 좀 반반하면 다다.
<laughs>
그리고 너희 씨 회사에서 씻지 마. 집에 가서 씻어. 냄새나.
예, 알겠습니다. 아! <laughs> 그럼 나, 나, 나. 응. 선배님, 응. 이쁘게 봐주세요.
아이 그래 알았어 락현아. 응? 박수야, 내가 너 좋아하는 거 알지?
어, 당연하지.
너도 나 좋아해?
어, 당연하지.
그러면 내가 하는 말 다 들어줄 수 있어?
당연하지.
그러면 그 제발 그 찐내 나고 쩌렁내 나는 향수 좀 그만 뿌려줄래? 내가 너 어디 어디 가는지 다니는 길까지 알아야겠어? 아, 너 그 다리 너 지금도 떠네? 어? 다리 좀 그만 떨어. 어? 시끄러워 죽겠어. 아주 다리 덜덜이가 달려있는 건지 아주 달덜달. 아우. 아 맞다. 너 그리고 그 혼잣말. 너 그 입 좀 입 좀 다물어. 시끄러워 죽겠어. 너 여기 혼자 일해? 어? 하, 그, 박수야, 내가 너 좋아해서 그래. 응? 잘 좀 하자. 어?
예.
술 먹고 술 먹자.